안녕하세요. 굳세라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속도로 감염자를 발생시키자 미국의 보건부에서는 질병통제예방센터로부터 팀을 꾸려 중국으로 보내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영어 뉴스로 한번 보실까요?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said Tuesday. 세계보건기구에서 화요일 발표하기를 that 이하를 발표한 것이죠. 뭐뭐라고 발표했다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China had agreed. 중국이 동의했다. 뒤에 to부정사가 오면서 뭐뭐 하는 것에 동의했다가 되겠고요. Agreed to allow. Allow가 허락하다라는 뜻이므로 허가하기로 동의했다가 됩니다. Allow A into B 하면 A가 B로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To allow global health experts into the country라고 했어요. Global health experts가 the country로 들어가는 것을 허가하겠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세계 건강 전문가들이 중국으로 들어가는 것을 허가하는데 동의했다가 됩니다. Chinese leader Xi Jinping said Tuesday. 중국의 리더, 즉 중국에서는 최고 리더가 국가주석이기 때문에 시진핑 주석이 말하기를 that 뭐뭐라고 말했겠죠. His country is being open, transparent, responsible in its handling of the coronavirus outbreak. 일단 내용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빠르게 이 전체 부분을 해석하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처하는 부분에서 중국은 열려있고 투명하며 책임감 있게 하고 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his country is being open. 여기까지만 일단 보시면 his country is open 이라는 표현과 his country is being open 이라는 표현이 서로 다릅니다. His country is open 이라는 표현은 좀 익숙한 표현 같아요. His country is being open은 약간 익숙하지 않은 표현인 것 같아요. His country is open 이라고 했으면 그의 나라는, 즉 중국은 열려 있다 라고 보통 해석을 하는데 His country is being open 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두 문장을 비교하면 현재형과 비동사의 진행형의 차이가 있는 것인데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면 일반적으로 어떤 상태, 형태를 묘사를 할 때 쓰이는데 be being 형용사가 이렇게 오면 원래 그랬던 성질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변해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문을 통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 He's kind, 그는 착하다 라는 문장이 He's being kind로 변화하면서 원래 착했던 사람이 아닌데 혹은 원래 착했던 사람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순간에 친절하게 굴고 있다라는 것이죠. She's rude 이렇게 표현을 하면 그녀는 무례하다. 즉 그 사람은 원래 무례한 성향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she's being rude라고 하면 원래 안 그러던 사람인데 혹은 원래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무례하게 행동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무례하게 굴고 있다라는 의미의 차이가 생기는 것이죠.
뭐뭐 하다에서 뭐뭐 하게 굴다로 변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중국이 원래 열린 나라였다면 His country is open 이라고 썼겠지만 지금 어떤 사태로 잠시 중국이 열어두겠다고 하더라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His country is being open 이라는 표현을 한 것이고요. 뒷문장까지 보시면 His country is being open, transparent, responsible 이라고 했기 때문에 원래 오픈되어 있거나 transparent, 투명하거나 responsible, 책임이 있거나 이랬던 나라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더라 라는 뉘앙스가 숨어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냥 무난하게 강조의 의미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모든 상황에 열려 있고 투명하고 책임감 있게 정말 이런 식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In its handling of the coronavirus outbreak. 전치사 in이 등장을 했는데 in의 가장 쉬운 뜻은 어디 어디 안에서라는 뜻이죠. 여기에서는 어느 어느 부분에서라고 해석이 되는데 its handling, handle은 다루다라는 동사이고요. 뒤에 ing가 붙으면서 명사로 쓰여서 여기에서는 조치라고 해석을 하시면 적절하겠고요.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병에 대한 조치를 하는 부분에서 오픈되어 있고 transparent하고
Responsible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뒤에 추가 설명이 있죠. As는 여러 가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많은 뜻 중에서 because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경우가 상당합니다. 여기에서도 뭐뭐 하기 때문에 라고 쓰였고요. The number of cases, 발병의 수가 continues. Continue는 계속하다라는 뜻이고요. Continue 뒤에 to 부정사가 쓰이면서 계속해서 뭐뭐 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발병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다더라가 되는 것이죠. 전체 문장을 다시 한번 보시면 Chinese leader Xi Jinping said Tuesday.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화요일에 말했다. His country, 그의 나라는 is being open, transparent, responsible. 열려있고 투명하며 책임감 있게 하고 있다. In its handling of the coronavirus outbreak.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조치에 대해 as the number of cases continues to increase. 발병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라고 했습니다. 현재 사망자가 중국에서만 132명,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가 6,000명에 가까이 된다고 하죠. 전 세계적으로 힘을 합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영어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굳세라와 계속해서 영어 뉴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